어르신들 선물 준비하시는 분들 저희가 준비한 아예 홍삼정의 농축 진액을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네. 네.
일단 패키지에서부터
와. 일단 뭐 블랙은 고급스러움의 기.
이게 제대로 된 홍삼, 저희가 왜 이걸 어르신들 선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냐면 일단 가격 먼저 보세요.
야. 네.
육 년근이고요.
네.
홍삼정 농축 진액에다가 여러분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네, 맞습니다.
풍기 지역 아시죠?
아, 유명하죠.
가격은 라이브 혜택 가격 십이만 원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이는데 어르신들이 생각하는 홍삼은 일단 끝맛이 쌉싸름하니 끝맛이 쌉싸름하니 이 안에 그냥 제대로 거의 폭발적으로 홍삼이 들어가야 된다는 생각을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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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진하게 육 년근에 풍기 지역하면 황제의 삶, 그 삼이 탄생되는 곳이라고도 많이 알고 있잖아요.
진합니다. 네. 아, 그렇죠. 네.
풍기의, 풍기의 삼을 사용했고요.
네.
자, 여러분들 이걸 먼저 보고 가실게요.
음.
왜, 왜 홍삼 선물이 어른들한테 좋을까요?
맞아요.
이거 보셔야 돼요.
네.
예, 홍삼의 효능 보셔야 돼요.
여러분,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개선, 그리고 갱년기 기억력 개선, 항산화까지.
네. 네. 그쵸? 어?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화면은 홍삼에, 홍삼만 놓고 정말 일부를 발췌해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네. 음.
저희 제품 자체는 건강기능식품이라 방금 동호 씨가 말씀해 주신 내용들이 여러분 어디에 써 있냐면 정확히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이 패키지에 정확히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증받은 내용들이 정확히 들어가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어. 맞아요. 네.
이 제품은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네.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기억력 개선, 항산화, 갱년기 여성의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고 정확히 표기가 되어 있어요.
네. 오. 어우, 너무 좋다. 야, 우리 부모님들 너무 좋으시겠다.
그러니, 그러니 여러분 이 가격에 어르신들이 생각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음.
이렇게 이제 오픈을 해서 보게 되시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오, 네.
안쪽에 패키지 또한 고급스러움이 줄줄줄줄 흐른다는 거죠.
아. 야, 보세요, 여러분.
<laughs>
패키지부터 안에는 또 골드 컬러네요. 그리고 스틱이 들어가 있어요.
네, 스틱 들어갑니다.
어, 한 스푼으로 딱 떠서 이렇게 드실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스푼 들어갑니다. 네.
자, 빼볼게요. 빼면 여러분 패킹을 딱 여는 순간 일단 굉장히 느껴지는 게 하, 고급스럽죠. 일단 포장 자체가 요것만 받아보니까 저희 아버지가 하는 말씀이, 야, 이건 되게 비싼 것 같다.
네. 어디서 이렇게 귀한 걸 육 년근에 풍기의 인삼을 사용했고요.
<laughs> 네.
네, 세상에 이렇게 귀하게 생겼습니다.
제일 유명합니다, 풍기가.
어.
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유통기한 있고요. 뚜껑을 따시면 일단 안에 한 번 더, 한 번 더 밀폐되어 있습니다.
네. 밀폐되어 있죠.
예, 요렇게 밀폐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제품 자세히 보세요. 요거 이거 여실 때 좀 힘드실 텐데 괜찮으시려나? 자, 힘 주셔야 됩니다. 제대로 들어가, 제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이렇게.
이야.
<laughs> 소리 들으셨죠?
<laughs>
이렇게 제대로 밀폐가 되어 있고요.
새 제품. 네.
이렇게 제대로 밀폐가 되어 있고 지금 안쪽에 여러분 홍삼이 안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 농축 진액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리고 홍삼의 첫 번째 보시는 게 뭐냐면 진세노사이드의 용량을 보셔야 돼요.
진세노사이드 용량 보셔야 돼요.
네, 진세노사이드가 무려 구 밀리그램 들어가 있습니다. 구 밀리그램. 이거 꼭 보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진액이 어, 농축이 그냥 응축이 제대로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맛이 굉장히 진해요.
네. 꽉 차 있으니까. 네.
저희가 방송 전에도 먹어봤지만 이거는 입맛 조금 까탈스럽다 하시는 우리 어르신들이 드셨을 때 무조건 이거는 합격입니다.
어우. 아유. 네. 음.
안쪽에 티스푼 들어가 있고 하루에 일 그램씩 어, 먹는 방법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한 번씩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
네. 네. 맞아요. 하루에 세 번 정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 정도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
네.
제가 아예 그냥 보여드릴게요.
음. 뭐 다 사실 다양하게 먹어도 돼요.
이
음.
스푼이 아예 들어있는데 그냥 뭐 일 그램 어느 정도 되나 사실 그렇게 막 자세히까지 저는 따지는 분들, 이게 제가 따지고 먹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한 요 정도면 진짜 충분하거든요.
네. 음. 음. 맞아요. 간편하게 그렇게 한, 한 스푼 탁.
네. 잘 보이실까요, 여러분?
네. 어, 색깔이 되게 진하네요. 굉장히 진합니다.
안 떨어, 여러분 안 떨어져요.
<laughs>
이게, 이게 홍삼 농축 진액입니다.
네.
음?
육 년근이고요. 일단 저렇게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은 딱 먹었을 때 이건 진짜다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어.
이건 진짜다.
그러니까 그 단어가 생각나요.
음.
진짜 배기.
맞죠?
끝맛이 굉장히 쌉싸름한데요.
어.
모르겠어. 홍삼을 먹었다는 느낌보다 건강을 먹은 느낌이고요. 여러분 저희 그냥 일반 식품 아니라 건강기능식품, 건강기능식품 패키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고급스럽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풍기예요, 여러분. 풍기.
받아보시는 분의 생각을 해보세요. 선물을 받아봤을 때 이 정도는 드려야. 하, 와우.
근데 가격 다시 한번 보세요. 라이브 혜택 가격 다시 한번 보세요. 육 년근의 홍삼정 농축 진액인데 이렇게 패키지 제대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은 라이브 혜택 가격으로 좋은 금액으로 이 고급진 홍삼정 농축 진액을, 그리고 보시면 건강기능식품 정확히 앞쪽에 로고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냥 드셔도 되고요. 물에 타서 드셔도 돼요. 예. 저 남아있죠.
끝까지 끝까지 향이, 그리고 이걸 먹고 신기한 게 여러분 뭔지 아세요?
음.
먹고 나서 하면 여기 안에서도 향이 날 정도로 굉장히 진하다는 거죠.
굉장히 진합니다.
묽지 않아요. 다시 한번 제가 지금 한 스푼 떴잖아요.
네.
보이시나요 지금?
음.
안쪽에 들어있어요.
네. 어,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그만큼 진하게 농축되어 있는 제대로 된 진짜 배기 한번 드셔보시고요.
네.
그 홍삼의 성분 중에 사포닌이라는 아까 말씀해주신 진세노사이드가 식약처에서 삼, 삼 밀리그램부터 허가가 돼요.
그렇죠. 진세노사이드죠. 네, 삼 밀리그램. 네.
근데 저희는 세 배에 달하는 구 밀리그램으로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우와. 네, 맞습니다.
아우, 이렇게 좀 챙기셔야죠. 우리, 우리 어르신, 어르신도 한번 챙기셔야죠.
네.
동호 씨도 한번 제대로 한번 맛보세요.
네, 저도 그럼 스푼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스푼 한 번만 도와드릴게요. 주세요.
저는 어떻게 물에 타서 한번 먹어볼까요? 저는 물에 타서 한번 먹어볼까요?
아, 먼저 이 그대로 한번 먹어야 돼요.
네, 있는 그대로로 한번 먹어볼게요.
어, 있는 그대로 한번 먹어야 돼요. 어, 자,
저희 아버지는 이렇게 해서 하루에 꼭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꼭 공복에 드시더라고요.
어, 좋다. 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음,
아우, 홍삼은 여러분 면역력, 피로 개선 빠지지 않고 나오는, 그쵸?
아, 느껴지는 게 정말 이 한마디면 됩니다.
어?
이건 진짜다.
진짜 백이에요, 여러분.
이건 진짜고요. 선물하실 때 막 이것저것 막 비교해보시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제대로 된 거 한번 해보세요.
아, 너무 좋다.
제대로 된, 이게 제대로 된 거예요. 가격도 한번 보시고요.
네.
무려 풍계예요. 제가 이제 풍계 한번 가봤는데 왜 그곳이 인삼으로 정말 유명하냐면 해발 한 이백 미터 정도 이렇게 있는데 바람도 살살 불면서 비도 적당히 내려서 사람 살기에도 너무 좋은 곳이에요.
어?
사람 살기도 너무 좋은 그곳에서 인삼이 거기서 무려 제가 생각해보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입학을 하잖아요.
그쵸, 그쵸.
육 학년 때 졸업하잖아요.
어?
그동안 그 육 년 동안 비와 바람을 다 견디면서 자란 거예요.
그쵸.
그만큼 풍기는 너무나도 유명한 곳인데 그곳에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홍삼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홍삼만 놓고 말씀을 드려도 면역력이나 피로 개선이나 홍삼은 검색만 해보셔도 여러 가지 우르르 우르르 좋은 여러 가지 얘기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네. 음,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단지 홍삼뿐 아니라 저희 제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그냥 제품 아니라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네. 네. 식약처 허가를 받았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정확히 명시되어 있고요.
네.
건강 어떤 부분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면역력 증진, 요즘 같은 시기에 면역력이 제일 중요하지 않으세요?
와, 좋다. 너무 중요하죠. 맞아요.
근데 면역력이라는 게 안타깝지만 슬프지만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떨어질 수 있는 게 면역력이에요.
음. 아, 맞아요.
자, 주변에 보면 <coughs> 자주 하는 친구들도 보면 뭐냐면 어, 난 면역력 약해가지고 항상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셔요.
음.
우리 나이 때도 그런 걸 느끼는데 부모님 세대는요.
맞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저희가 설 선물로 제대로 된 진짜 배기 홍삼정 농축 진액을 준비를 했는데, 자, 면역력 증진.
네.
하, 뭐만 하면 뭐만 하면 피곤해.
뭐만 하면 피곤해.
아,
막 삶의 의욕이 없어. 아유, 왜 이렇게 피곤하니?
피로 개선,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어우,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피가 잘 흘러야죠.
그쵸? 뭐든지 자, 잘 돌아야 돼요.
맞아요. 막히면 이제 사고가 납니다.
여러분 그거 하세요?
어떤 거요?
어머, 나 핸드폰 어디다, 어디다, 어머, 나 핸드폰 어디 있어? 어머, 내 핸드폰 어딨니?
아니, 근데 <laughs> 요즘 깜빡깜빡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핸드폰 어딨어? 손에 쥐고도. 어, 그쵸. 피디님도 그래요.
네.
피디님도 그래요.
<laughs>
뭐 어디 드라마에서는 핸드폰 막 냉, 냉동실에 넣어놓고 그러잖아요.
냉장고에 넣어놓고.
솔직히 되게 슬픈 얘기잖아요.
맞아요. 리미콘도 넣어놓잖아요.
그러니까 리모컨 어딨어? 맨날 찾아서 요즘에 음성인식 진이야 리모컨 찾아줘. 진이야. 여러분 기억력 개선, 항산화.
네, 너무 좋습니다. 아, 중요하죠.
우리 몸은 지금도 늙고 있어요.
네, 맞아요.
우리 몸은 지금도 닳고 있어요, 여러분.
맞아요.
잘 챙겨 드셔야 돼요.
네.
그리고 갱년기 여성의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네. 음.
오아시스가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네.
식약처에서 얘기하는 문구입니다, 여러분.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드셔도 좋고요.
네.
이렇게 진한 농축에 그냥 한 스푼 드셔도 좋고요.
아우, 나 씨, 너무 좋다.
요즘처럼 추운 날 이렇게 이, 이때 따뜻한 차에 어우, 생각만 해도 물 좀 끓이셔가지고 몇, 그러니까 한 스푼만 넣으셔도 어느 정도 진하기가 나오냐면, 자, 여러분 홍삼, 진한 홍삼차입니다.
음. 네. 네. 네, 보세요. 이야. 네, 이거는 손님 오셨을 때 대접하기 정말 좋아요. 혼자 드시는 것도 너무 좋은데 같이 이렇게 손님들 대접했을 때 한 스푼 넣으셔서 보세요.
너무 좋지 않나요? 네. 어.
이렇게 맛보시면 돼요. 야, 저 한 잔 해볼게요.
자, 우리 동호님한테 한 잔 바로 갑니다.
<laughs> 제가 오늘 좀 호강하네요.
제가 드릴게요.
제가 오늘 대접받는 것 같습니다.
호강하죠. 우리 동호님 평상시에 홍삼을 굉장히 중요하게 챙겨 드시는데 <laughs> 향 너무 좋죠.
향이 너무 좋네요. 야, 향의 깊이가
네. 이거 많이 안 넣었어요. 티스푼으로 까뜩 그냥 한 티스푼 정도 넣는데 이 정도 빛깔 나옵니다.
음.
쌉싸름하죠?
아.
진한 사포닌의 향, 진한 사포닌의 맛, 진세노사이드.
아.
기억력 개선!
예.
항산화!
이건 아침에 딱 일어나셨을 때 으슬으슬 요즘 춥잖아요.
<laughs> 면역력! 네.
추울 때 이렇게 한 잔 먹으면
음. 너무 좋지 뭐.
아우, 진짜 눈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열이 싹 돌면서 맑아져요.
기가 막히죠? 맑아집니다. <laughs> 설 선물로 너무 좋아요, 여러분. 오아시스는 이렇게 여러분들 식탁 위뿐만 아니라 주변에 선물하실 때도 부담 없는 금액으로.
음. 아.
자, 새벽 배송 가능합니다.
네.
어, 새벽 배송 불가 지역엔 저희가 택배 배송으로 도와드릴 거고요.
<laughs> 네.
그리고 직거래 시스템.
네.
가격이 좋아지죠?
여러분 비교해 보셔도 진세노사이드 보시면 가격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백 퍼센트 국내산 유기농 재료들 써서 항상 먹으면서도 내가 대접받는 느낌, 내가 사랑받는 느낌, 우리 가족한테 내 마음을 전하는 느낌으로 저희가 오늘 설 선물까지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맞아요. 음. 네.